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로 삼십 절까지입니다. 예수의 전도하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교회 한번 따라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진 것이다. 교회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진 것입니다. 성경에 예수의 정신을 가져라, 예수의 마음을 가져라, 예수의 성품을 가져라, 이 동일한 뜻이기도 합니다. 예수의 정신을 갖는 것, 예수의 마음을 갖는 것, 예수의 성품을 갖는 것이 이 성경 전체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교회는요, 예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가지고 오신 것처럼 교회 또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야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 사명이기도 합니다. 교회도 세상이 자랑, 사랑스러워서 전도하러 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상이 사랑스러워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신 게 아닌 것처럼 교회도 세상이 사랑스러워서 전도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의 사랑 때문에 사랑을, 사랑을 들고 세상을 향해 나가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사랑받을 만한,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을 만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도 하나님이 사랑이신지라 사랑이 그 성품이 드러난 것처럼 세상을 향해서도 세상이, 세상이 사랑스러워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마치 열매 없는 죽은 나뭇가지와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 가지니 가지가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찍어 버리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도끼가 뿌리에 있다라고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도 누가복음 삼 장 구 절에도 말씀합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리라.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진액이 나무 가지에 올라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우리나라의 이 오색 찬란한 그 지금 단풍 드는 이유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진액, 즉 뿌리가 진액을 뽑아들여야 되는데 뽑아들여서 무엇을 딱 막는 거냐면 가지로 이파리로 올라가는 그 진액을 딱 막아버린대요. 막으니까 색깔이 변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나무 뿌리 그 진액, 그 진액을 가지로 보내면 가지에서 이파리로 보내고 이파리에서 아니면 꽃을 피게 되고 열매에게 보내는 것이 바로 뭐냐면 그 진액입니다. 나무가지 진액을 방울방울 뭉쳐놓은 것이 열매거든요. 우리도 이제 감귤 먹고 요즘에 뭐 저도 그 뭐죠 그 대추 대 사과 대추가요 그거 해가지고 이제 심으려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어우 그 진짜 주먹만한 것도 열리더라고요.
근데 그 전부 다 그게 뭐냐면 뿌리로부터 오는 진액을 방울방울 담아놓은 거거든요. 배는 배나무의 진액이고 사과는 사과나무의 진액이고 포도는 포도나무의 진액입니다. 이와 같이 열매는 나무에, 나무에 보이지 않는 뿌리로부터 오는 진액의 그 방울방울 담아놓은 결과거든요. 이처럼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졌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품을 교회 안에 그대로 그 성품에 대한 열매가 맺혀져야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은 벌써 가지가 진액을 받지 못했다는 그런 의미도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 것은 그만큼 열매가 없다는 것을 말해주기도 합니다. 어떤 그 주님의 성품, 다른 말로 주님의 성품이 없다는 것도 말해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도덕적으로 온전하고 성품적으로 온전하다고 합니다. 점잖고 착합니다. 어떤 사람은 또 주일 예배 교회에 빠지지도 않습니다. 그저 자기만 편하라고 교회 생활하는 것이 안위를 받고 있는 그런 모습도 봅니다. 종교적인 행위로서 온전할지 몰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성품이 머물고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과 내 모습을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하지 않는 그것을 보면 그리스도 성품이 드러나지 않을 때 전도하지 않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적으로 전도가 사실은요, 거의 막혀 있습니다. 거의 막혀 있습니다. 이 코로나 때 나라에서 교회를 간섭을 해버리는 바람에 예배 드리지 말라 하는 것 때문에 아주 그냥 아주 이것이 표본이 돼버렸습니다. 이게 다른 까딱 잘못해서 정권이 또 잘못 민주당 쪽으로 바뀌어버리면 이거, 이거 핍박 또 들어옵니다. 아주 심하게 들어올 것입니다. 자기만 편하게 교회 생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전도하셔야 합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지만 전도는 안 하고 그냥 자기만 교회만 열심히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으로 봅니다. 여러분, 사실 전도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전도는 그 안에 그리스도 성품이 없으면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성품이 그 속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절대로 열매 맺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네 이웃을 사랑하는 거, 사랑하고 있, 사랑하고 하는 것은 믿는 자들 가운데 성품, 그 성품이 사랑이 머물게 하는 것이 그 내, 내 이웃을 사랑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지 않으면 전도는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만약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다면, 그래서 성령으로 그 성품이 우리 속에 나타난다면 세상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저절로 터져나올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교회 왔다, 하루에 한 번씩은 교회 왔다가 이제 내려가는 길에 보면 이렇게 전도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어요. 어떤, 어떤 여기 시장통 지나서 우리 집 근처에 가보면 이 층 교회인데요. 전도지에다가 어떤 때는 그 뭐죠, 그 주먹만한, 저 또 밤톨만한 그 튀김으로 된 그런 것들 주고 그런 것도 주기도 하고 뭐 손수건도 뭐 다 모두 주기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여러 사람이 교회에서 여기 보니까 교회에서 전도 나왔다가 티도 끓여놓고 한 십여 명 돼서 막 나눠주기도 하고 붙이기도 해주더라고요. 그런 모습도 봤습니다. 어느 마을에 전도자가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 지역엔 교회가 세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교사들이 그렇게 모슬림 지역으로 기를 쓰고 가는 이유가 뭐냐면 사람이 가지 않는 한 교회가 세워지지 않습니다. 그 지역이 전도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이 그 동네에 들어가야 비로소 전도가 되고 교회가 세워지고 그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교회, 세워진 교회에도 하나님 성품을 지속시켜야 그 지역을 복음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 속에 복음을 받고 예수를 믿어 진리가 내 속에 들어오게 한 다음에는 그 진리와 함께 하나님 성품이 내 속에 있어서 그것이 전도로 꽃피게 되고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서 전도하러 오셨어요. 예수 이 땅에 전도하러 오셨어요. 많은 제자들이 우리들이 제 선생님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배 타고 전, 건너편으로 가자. 나는 전도하러 왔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인간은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로 하나님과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소리 지른다 해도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가 아무리 찾고 찾고 찾을지라도 내가 숨을 것이고 너희가 소리 지르고 소리 지르고 소리 질러 내 귀를 막아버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알지도 못하고 그 뜻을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사람만이 사람과 대화할 수 있어요. 요즘에 뭐 미쳤죠? 개하고 뭐 얘기하고 뭐, 뭐 여기 이 위층에도 어떤 분 무슨 일이 있는데 개 두 마리 때문에 지금 살고 있다고. 개 두 마리하고 대화 이야기하면서 살고 있다고. 이 바깥에서 사람하고 아주 다, 다, 다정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과 사람과 대화하고 언어를 안 통하는 사람일지라도 대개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말이 안 통하는 사람, 맨 초기에 선교사들도 우리나라 말 안, 전혀 안 통했습니다. 근데도 살면서 아니면 중국에서 아니면 저 일본에서 한국 사람 만나서 계속 얘기하고 얘기하고 막 같이 뒹굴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한국말이 됐던 그런 모습을 봅니다. 저도 방글라데시 선교사로 있었기 때문에 그 얘기합니다. 니카라과 갔는데요. Cómo te llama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 소리인지도 몰라요. Cómo te llama가 뭐냐면 네 이름 뭐니? 이 소리거든요. 이것도 모르고 갔어요. 니카라과 갔는데 스페인어 갔는데 Cómo te llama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 이러고 이러고 보는 거지 뭐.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옆에 또 성의사님 그러더라고요. 성의사님 이름 뭐냐요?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부딪히면서 보니까 사람과 사람은 통하는 게 있어요. 말도 통할 수, 금방 통할 수도 있고, 금방, 금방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성품이 사랑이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이 사람 되게 하셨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사람과 사람이 소통할 수 있지 사람과 개는 소통할 수 없어요. 먹이 주고 발로 걸어, 발로 걷어차도 좀 있어 와가지고 꼬리 흔든다고요. 사람만이 사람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고 이성이 호소하고 감정이 호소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가 사람으로 오신 것은 사람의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들, 듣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육체를 입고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따라하시는데 예수는 나와 소통하시려고 육신 입고 오셨다. 내 편에서 바라보지 않은 거예요. 내 편에서. 나와 소통하시기 위해서 사람으로 오신 거예요. 사람의 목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하려 하시려고 사람으로 오신 것입니다. 사람의, 그러니까 사람의 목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이해하도록. 육체를 또 이 깔때기, 이 목소리에 이게 두 개의 깔때기가 있어요. 깔때기가 탁 떨리면서 나는 거거든요. 이 두 목구멍 안에 있는 이 깔때기, 호수 좀 코로 호수 집어넣어가지고 이 깔때기를 보니까요, 아주 이건 뭐 별거 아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소통하시려고 육신 입고 오신 거에 대해서 우리는 감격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을 설, 설득할 수 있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석집사님 이제 누가 오, 오포, 오더 들어오고 그러면은 너무 황당하게 가격을 낮출 때 어떻게 하냐면 그거를 설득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원재료가 어디 얼마큼 들어가고 가공이 기계 가격이 얼마 들어가고 이거 설득, 설득해야 이게 먹히는 거. 아, 그래요? 그래, 어, 내가 너무 많이 깎았네. 그래 높여주기도 하잖아. 그런 것처럼 사람을 설득할, 강제적으로 윽박자, 어린아이는 강제적으로 윽박질어가지고 어린아이들이요, 아이들은 공부하기 싫어해요. 그러니까 주먹으로 쥐어박아서라도 공부해 이놈아. 윽박지르면서도 권면할 수 있잖아요. 두들겨 패가면서도.
그런데요, 하나님이 죄인들에게 직접 호소할 수가 없어요. 다만 죄인 가운데 믿는 자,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 사람과 교통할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성품을 심어 사랑의 역사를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내 영혼에 심어
하나님의 성품을 내 영혼에 심어
사랑의 역사를 이루게 하신다.
사랑의 역사를 이루게 하신다.
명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내 안에 심어 사랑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속에 전도하는 열성이 없다는 것은 사랑이 없다는 의미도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살인한 자라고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그것은 멸망할 줄 뻔히 알면서도 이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나는 아주 잔인한 살인자라는 거죠. 저희 집에 밑에 두 할머니가 사십니다. 일 층에. 만나면 안녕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난 지나가면서 그래요. 의도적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 예. 한, 한 번은 완전 귀가 잡으셔가지고 혼자 말만 해. 무슨 말해도 못 알아들어. <laughs> 근데도 지금 팔십, 팔십이 훨씬 넘었는데도 뭐냐면 노인네들 봐. <laughs> 팔십이 훨씬 넘었는데 노인네를 돌봐. 그, 그 뭐, 뭐, 뭐. 아니요, 그 뭐, 뭐죠? 그 뭐라 그러죠? 그? 요, 요양, 요양보호사예요. 팔십이 넘었는데도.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냥 예수 믿는 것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지지만 예수 안 믿으면요, 이 멸망한다는 거 알잖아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과 그리스도 성품이 머물게 했을 때 그것이 없으면 절대로 전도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착하게 살아라, 선하게 살아라, 도덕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윤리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할지라도, 권면할 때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그 교회는 불가능합니다. 성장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이 있게 될 때 진정으로 교회가 성장하게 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수는 나는 전도하러 왔다라고 마가복음 일 장에 말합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나는 세상을 불쌍히 여기러 왔다라고 하는 것과 나는 전도하러 왔다 하는 것이 예수님이 같은 단어입니다. 같은 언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장에서는 세상을 사랑하러 오셨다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내 입장에서 바라본 예수는 날 사랑하러 오셨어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 몸에 채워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전도로 세상을 사랑하신 것처럼, 세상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주님의 성품을 가지고 세상에 대해서 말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전도하다 승천하셨어요. 기껏해야 데가볼리, 에루, 데가볼리 고기뿐이 안 돼요. 갈릴리 데가볼리 고기뿐이 안 됩니다. 그 후에 자신의 남은 그 일들을 열두 제자에게 위임하시고 칠십 인 제자에게 맡기시고 속제자에게 맡기시더니 그 다음에 모든 믿는 자들에게 맡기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는 자라면 모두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할 의무가 있다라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십구 절 이십 절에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하시면서 언약하십니다. 이것이 교회의 할 일이고 교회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내 속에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오도록 성령으로 크게 감동되어 하나님의 성품이 내 안에, 내 안으로부터 세상을 향해 나아가 봉사할 수 있는 능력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는 해야 합니다. 전도가 저절로 터져나올 수 있도록 진정으로 우리는 애써야 합니다. 내 속에요, 내 안에 예수의 성품이 나오도록. 예수 전도하러 오셨는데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오늘 진정 다 소원하는 것이 그런 것 같아요. 내 안에 하나님의 성품, 예수의 마음 주세요. 진정 내 속에 그 성품이 있어서 세상을 향해서 봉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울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내 영혼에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내 안에 예수의 마음 주옵소서. 예, 내 안에 예수의 성품이 충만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해달라고 우리 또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성령으로 내 안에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진리의 말씀, 영원한 말씀을 내 안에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의 성품이, 예수의 마음이 내 영혼에서 터져나올 수 있도록 전도의 문 열어주세요. 영혼들 붙여주세요. 오늘 내게 한 영혼 붙여주셔서 예수 이야기할 수 있도록, 예수를 꽃피울 수 있도록, 예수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